버리하네요. 예. 그래요. 아, 전혀 앞이 안 보이는, 에, 안대를 차고, 예, 이 앞에 보는 데가 앞이에요. 예. 너무 긴장하지 마시고, 지금 산들군 많이 긴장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, 예, 한 명 한 명 올라오고 있습니다. 정말 긴장될 거예요. 뭐, 워낙에 비원에이포 인기가 많지만, 일 년 일 개월 만에 컴백이기 때문에 긴장이 안 될 수가 없죠. 자, 그러면. <laughs> 자, 여러분들 빨리 이 오빠들 만나고 싶죠? 자, 그러면 우리가 재밌게 하기 위해서 안대를 지금 벗는 건 재미가 없잖아요? 헤드폰을 먼저 벗겨드리겠습니다. 역시 제일 중요해요. 이때 조용히 해야 돼요. 정말 한 명도 안 온 것처럼 해야 돼요. 아시겠죠? 자, 그러면 우리 스태프 여러분들 이 비원에이포의 헤드폰을 벗겨주시기 바랍니다. 자, 하나, 둘, 셋. 자, 아, 자, 헤드폰을 벗겨드렸습니다. 이제 비원에이포 여러분들은 예, 현장의 소리를 들을 수가 있습니다. 지금 뭐 소리만 들어봤을 때는 몇 명이었을지 전혀 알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. 자, 그러면 한 분 한 분 우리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리겠습니다. 아, 먼저 예, 공창군부터.